내가 경험하는 세상은 생각일 뿐 하루 종일 생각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들이 죽을 때까지 경험하게 되는 세상은 그냥 그들의 생각일 뿐입니다. 이것은 평범한 유튜버가 한 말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이지만 세계 모든 영성 전통이 가리키는 핵심이기도 합니다. 팔십억 인류가 이 세상에서 경험하고 있는 것은 오직 자신의 생각일 뿐인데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. 사람들은 자기가 하는 생각에 대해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차치하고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인간이 알 수 있는 것은 감각에 나타나는 현상일 뿐 사물 자체가 아니라는 칸트의 입장을 넘어선 인간의 철학은 아직 없습니다. 그 철학마저도 인간은 동굴에 갇혀 평생 그림자만 보고 있다는 플라톤의 각주에 불과하다고 화이트헤드는 말합니다. 천국은 눈앞에 있고 마음이 깨끗한 자는 볼 수 있지만 생각 속에 사는 사람에게는 결코 보이지 않습니다. 오직 가설적 생각이 만들어낸 생각의 세상을 벗어난 진실의 세계로 들어가려는 생각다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.